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3월 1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14시 울산 현대 대 포항 스틸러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울산 현대 대 포항 스틸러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울산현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울산현대는 올 시즌에는 밑에서 출발하는 빌드업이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황석호가 있는 상황에서 압박을 유려하게 풀어가면서 전진하는 모습은 고호전에서 제법 괜찮은 효과를 보는 모습입니다. 주도권을 쥔 상황에서도 상대 압박에 상당히 고전하던 면모가 없지는 않았지만 지난 시즌 후반기 같이 수비적으로 극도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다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포항이 3백을 가동하면서 전북과 어느 정도 대등한 승부를 하는 모습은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아직 박태하 감독 체제에서는 시간이 필요한 모양입니다. 압박을 풀어가는 양상은 좋았지만 앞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역량은 더 세밀하게 다듬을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적생들과 사령탑이 바뀐 상황이라서 이것저것 시도하는 상황으로는 볼 수 있는데 포항이 극 초반에는 꽤 인고의 시간을 지내야 할 수도 있을 듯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울산이 더 완성된 팀이라고 볼 여지는 있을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포항의 경기력이 아주 나쁘지는 않았지만 아직은 이것저것 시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무래도 팀이 급격하게 바뀐 상황이라서 포항에게도 시간이 필요한 상황으로 볼 여지는 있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울산 현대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울산 현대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